오늘의 영상은 헬린이의 헬스 탐방기 그리고 괴담과 도난 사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년 10월부터 이번 연도 5월까지 다닌 저희 헬스장입니다. 이거 라이브 방송할 때 자꾸 챔피언 벨트라고 놀리시던데 챔피언 벨트 아니고 보가 벨트예요. 보가 벨트. 허리 다치지 말라고 하는. 7개월 동안 주 5일씩 나가서 아주 꾸준하게 운동을 했습니다. 가격은 36만원. 집이랑도 가까워서 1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 다니는 동안 근육도 많이 늘고 자주 이용했던 헬스장입니다. 그렇게 7개월이 지나다 보니까 하나 둘씩 헬스장을 옮겨야 되는 이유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우선 스트레칭 존이 2개밖에 없어가지고 사람이 몰리는 시간대는 기다려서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power rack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헬스장이라면 power rack이 적어도 2개 이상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스쿼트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것의 정말 큰 문제점은 고장이 나면 고치지를 않아요. 이 헬스장 위에서 누수가 생겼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도 물자국이에요. 러닝머신의 반을 사용하지 못하고 복도에서도 물이 떨어져서 머리에 몇 번이나 맞았는지 몰라요. 지금 보시는 것도 물자국이에요. 드라이기 3개 중에 1개는 작동이 되지 않고 있고,
이거는 안 됩니다.
샤워 부스가 10개인데 그 중에 7개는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리 중이거든요. 심지어 그 3개도 하나는 복불복으로 찬물밖에 나오지 않아요. 이런 문제점은 5개월째 고쳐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무서웠던 일화가 하나 있는데 이건 인포메이션 언니가 얘기해 주신 거예요. 작년 10월부터 여길 다니기 시작했잖아요. 제가 결제하기 한 달 전부터 free weight room에서 냄새가 나더래요. 그렇게 2주가 지나고 그런데도 그 냄새가 잡히기는커녕 점점 더 심해지더래요. 결국은 청소 전문 업체를 불러서 그 원인을 파악하려고 했는데 여전히 잡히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4주가 흘렀을 때 그 냄새 원인을 찾았다고 합니다. 웨이트 룸 사이에 가벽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시선에서는 가벽 사이에 공간이 보이지가 않는데 천장 쪽에서 봤을 때 그 가벽 사이에 작은 틈이 있거든요. 거기에 고양이가 빠져버린 거예요. 빠지는 동시에 흉부가 압박이 되었는지 바로 즉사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고양이 사체가 썩으면서 한 달 만에 발견이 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쩐지 어느 곳을 가도 다 디퓨저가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사체 냄새를 잡기 위해서 그렇게 해놨던 것이죠. 그런 괴담을 듣고 나니까 더욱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헬스장을 가볼 겁니다.
헬스장 탐방기.
헬스장을 고르실 때는 상담만 받아보는 게 아니라 1일권을 끊어서 한 번은 경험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시간대를 고를 때도 내가 앞으로 자주 이용할 것 같은 그 시간대에 가는 게, 그래야 밀집도나 어떤 사람들이 모이는지 그런 게 한눈에 보이거든요. 하지만 1일권을 체험하러 갈 때는 뭔가가 잔뜩 쫄아 있습니다. 항상 낯선 공간을 가는 거는 큰 용기가 필요하죠. 새로 생긴 헬스장이라 아주 다 최신식이더라고요. 번호로 잠금 장치를 하기 때문에 키를 손목에 끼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 신발도 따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
와, 이거 청동기 검인가?
하지만 안타까웠던 거는 제 집이랑 자전거 타고도 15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거리가 상당히 있다. 마구리? 마구리도 신기하더라고요. 무게를 넣는 것도 저렇게 옆으로 잡아 당기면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쇠꼬챙이로 고정을 했었는데, 화장실은 밖에 있었지만 건물 자체에서 관리를 너무 잘해줘서 굉장히 깨끗했고요. 샤워실이 매우 좋았습니다. 쾌적했고요. 로션도 있었고, 그리고 개인 부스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내 몸뚱이를 씻을 수 있다라는 것도 좋았습니다. 여기에 가격은 3개월에 18만 원 정도, 운동복 포함입니다. 여기를 등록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문신에 대한 선입견은 그렇게 없는 편이긴 한데, 아니 진짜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좀 그렇게 많이 문신하신 분들이 있는 걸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액자가 하나씩 있다. 동양화도 있고 서양화도 있고 막 그리스어, 막 힌두어, 막 이렇게 막 그런 글귀들을 문서 작업을 해놓은, 어허. 약간 제가 방구석 쫄보거든요. 잔뜩 쫄아가지고 운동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운동을 하는데 옆에 회원님과 그 트레이너분 사이에 그 썸 타는 걸 보는 것도 약간은 아 몰라, 그냥 분위기가 그냥 싫어가지고요. 나왔어요. 약간 곤대 스타일인가 봐요. 제가 약간 곤대 스타일. 원래 헬스장이라는 게 머신도 머신이고 거리도 거리이지만 그 특유의 분위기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좀 저랑 결이 좀 맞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1일권 2만 원만 쾌척하고 왔죠. 이 헬스장은 1일권이 22,000원. 이것도 똑같이 자전거 타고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스트레칭 존이 은근 넓어가지고 굉장히 좋았고 약간 코너 쪽에 있어서 편하게 스트레칭을 할 수 있었습니다. rack은 3대 이상이 있어가지고 쾌적하게 사용도 가능했는데 이게 제가 간 시간이 오전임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GX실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친목도 대단하고 중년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머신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간격이 좀 넓어서 쾌적한 느낌이 있었고요. 신기하게도 레이디 존이 따로 있더라고요. 우물 옆에 아이스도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좋았습니다. 가장 아쉬운 부분이 샤워실이었습니다. 중년 어머니들이 많다 보니까 샤워실 한번 들어오시면은 <laughs> 본인들 그 남편이랑 그 아이 이야기하느라 밖에 나가질 않으세요. 한번 들어오시면은 한 30분씩 얘기하고 가시는 것 같아요. 가격은 3개월에 18만 원. 처음에 다녀온 헬스장이랑 가격은 동일했습니다. 락커는 10,000원 별도이기 때문에 21만 원에 결제를 했죠. 헬스장을 좀 큰 데로 옮기다 보니까 처음 써보는 머신 기구들이 많았어요. 저거는 힙 운동을 하는 머신인데 정말 정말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영상으로 제 모습을 보니까 얼굴에 너무 <laughs> 힘을 많이 준 것 같아가지고 내일부터는 좀 웃으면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땀이 진짜 많이 났죠? 그래서 땀을 닦으러 수건을 가지러 갔는데 카운터에 그런 문구가 써져 있는 거예요. 수건을 쓰려면은 수건값을 계산해야 된다. 그렇게 3만 원까지 결제를 하다 보니까 3개월 헬스 이용권, 락커비, 수건값 24만 원이 되어버렸더라고요. 그렇게 싸지 않은 헬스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사건이 하나 생겼어요. 여느 날과 같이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집에 가려고 했는데 제가 신고 왔던 운동화가 사라진 겁니다.
아니, 신발 어디 갔지? 신발이 없어졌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헬스장에서 신는 신발을 신고 왔습니다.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야?
카운터에서 CCTV를 돌려봤는데 신발장이 딱 사각지대라 가지고 범인을 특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운동화 없어졌어. 빈자리가 크다. 내 나이키 운동화.
그렇게 원티드가 붙기 시작을 했고 일주일 뒤쯤에 신발장에 제 신발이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몰래 갖다 놓고 간 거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주 납작이가 돼서 왔어요. 옆에가 이렇게 눌려서 왔어요. 지금 많이 핀 상태거든요. 그래도 다시 찾게 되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이거 정들었던 친구를 잊어버린 느낌이 있었는데 다시 찾아서 다행입니다.
뭔가 너무 찝찝해서 깨끗하게 세탁을 하고 새로운 이곳에서 다시 열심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들숨에 건강을, 날숨에 재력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